이웃사랑도 내 힘과 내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힘주셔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사람의 결단력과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능력으로 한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제는 신문기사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이 성경을 다시 쓰고 있습니다. The Chinese Communist Party is rewriting the Bible로 검색해 보면 자세히 나옵니다. 곧 중국에서만 사용되는 성경이 따로 있습니다. 우리가 보는 정상적인 성경으로 하면 요한복음 8장을 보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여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살려주시죠. 그런데 공산당이 새로 쓴 성경에는 예수님이 직접 돌을 들어서 그 여자 죽을 때까지 돌을 던졌다로 나온답니다. 중국에서 정부의 허락을 받고 교회를 하는 목사들은 이제 그렇게 설교를 하고 교인들은 그렇게 배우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일을 중국 정부가 하고 있습니다. 이슬람 경전에도 우리가 보는 성경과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죠. 물론 하나님이 마지막에 스탑하십니다. 그 이야기가 이삭인데 코란에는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제물로 바치려 했다로 나옵니다. 이슬람도 성경의 이야기를 자기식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러나 이슬람이 기독교의 성경의 내용을 바꾸어서 출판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성경을 미워하는 세력이 성경을 찢고 불에 태우고는 해도 성경의 내용을 바꾸어서 다시 인쇄하겠다, 그런 일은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국 공산당 이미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중국 공산당 망할 거라고 봅니다. 이미 하나님과 사람에게 지은 죄가 큽니다. 또 망해야죠. 언제까지 중국인들이 공산당 치하에서 살겠어요. 그러니까 중국의 기독교인들도 바른 성경 보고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와야죠. 본문의 이웃을 사랑하라와 사람을 차별하지 말라 할 때의 문맥은 가난한 자를 차별하여 대하지 말고 사랑하라입니다. 본문 위를 보면 교회가 부자가 오면 좋은 자리에 앉으라 하고 가난한 자가 오면 너는 거기 서 있으라 하고 차별하여 대합니다. 곧 문맥은 가난한 자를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이에요.
그러면 가난한 자 말고 전에 간음했던 여자가 교회에 오면 교회는 어떻게 대할까요? 성경으로 하면 여리고의 창기 라합 같은 여자가, 동네 사람이 다 아는 여자가 교회에 옵니다. 요한복음의 사마리아 수가성 여자로 하면 그동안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사는 남자도 자기 남편이 아닌 여자가 교회에 오면 교회는 과연 차별 없이 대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본문의 상황이라면 가난한 자에게 너는 거기 서 있으라 한 것처럼 전에 간음했던 여자도 너도 거기 서 있으라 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을 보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여자가 나옵니다. 율법에 의하면 돌로 쳐서 죽여야 됩니다. 그런데 바로 죽이지 않고 예수님에게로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율법대로 하면 돌로 쳐야 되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명하시겠습니까? 를 물어요. 결국 예수님은 그 여자를 살려주십니다. 물론 다시는 범죄하지 말라로 분명히 죄를 지적하십니다. 다시 간음하다 붙잡히면 그때는 자기 죄값으로 죽는 겁니다. 곧 예수님은 새로운 율법의 선포자로 죽을 인생을 살려주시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바르게 살 수 있는 세컨 찬스를 주십니다. 곧 그 여자의 행위로는 죽어 마땅하지만 다시 살 수 있는, 새롭게 하나님 앞에 살 수 있는 두 번째 기회를 예수님이 주십니다. 그게 은혜이죠. 그렇게 예수님이 그 여자를 살려주십니다. 예수님이 요새식으로 한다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죠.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과거의 삶으로 돌아가지 말라. 분명히 단속하십니다. 그리고 가까운 교회 나가서 신앙생활 잘하라 하시겠죠. 그래서 그 여자가 가까운 교회에 나간다고 해보세요. 주일이 돼서 본문처럼 부자도 교회에 오고 가난한 자도 교회에 오고 간음했던 여자도 교회에 옵니다. 어셔 안내위원이 말합니다. 부자에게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가난한 자에게 너는 거기 서 있으라. 그러면 간음했던 여자에게는 뭐라고 말을 할까요? 너도 거기 서 있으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과거의 삶을 가지고 오늘을 평가해서 사람을 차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도 이럴 수도 있습니다. 전에 간음했던 유명한 여자가 교회에 오면 교회 학교 긴장합니다. 청소년들, 청년들 본이 안 된다 해가지고 덕이 안 된다 할 수 있죠.
다른 예를 들면 버겐 카운티에 유명한 동성애자 한인이 있다고 해보세요. 정치인이었든 연예인이었든 경제인이었든 한인사회가 다 아는 동성애자가 있습니다. 어느 날 그 사람이 예수 믿고 동성애를 끊고 이제 성경적으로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곧 더 이상 동성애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한인교회에 옵니다. 한인교회 긴장하죠. 아이들 청소년들에게 안 좋은 영향 미칠까봐 긴장합니다. 분명 동성애를 끊었다고 말하지만 저 사람 언제든지 과거의 삶으로 돌아갈 수 있다. 그런 예상도 하게 되죠. 곧 차별 없이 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성경에 누가복음의 탕자로 하면 청년의 나이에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돌아옵니다. 우리식으로 하면 탕자가 전에 다니던 교회에 와요. 그 교회 어른들, 청년들 다 알죠. 나가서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압니다. 창기와 더불어 허랑방탕한 삶을 살았어요. 몸 함부로 굴리고 살았고 미국식으로 하면 마약 중독도 하고 도박하는 삶도 살았을 겁니다. 그랬던 청년이 청년부에 돌아오면 평범한 청년들과 똑같이 대하기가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전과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그의 과거를 알면서 똑같이 대하기가 쉽지 않은 면이 있어요. 중국 조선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선족은 중국인입니다. 본인도 자신을 중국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또 맞는 것이 법적으로 중국인이고 여권도 중국 여권이고 문제 생기면 중국 대사관 찾아갑니다. 한국 대사관에서 해줄 수 있는 일이 없어요. 조선족 한국어 잘합니다. 그래서 뉴욕 뉴저지를 사는 조선족이 한인교회 다니겠다 한다고 해보세요. 실제로 20여 년 전에 제가 뉴저지 이민교회 부목사 할 때 교회를 방문한 분이 있으니 연락처를 주고 갔으니 저보고 연락을 하라고 해서 연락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한국에서 온 한인 아니면 다른 주에서 살다가 뉴저지로 이사 온 한인 정도로 생각하고 전화를 걸었습니다. 상대방도 한국어하고 저도 한국어로 대화를 하는데 대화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화를 하면서 제가 계속 이상하다 생각을 한 것이 똑같이 서로 한국어를 하는데 서로 말이 안 통하는 겁니다. 한국어가 달라요. 그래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는데 확인해 보니까 조선족인 겁니다. 결국 그분이 이민교회에서 신앙생활을 못했습니다. 조선족만 모이는 교회로 갔어요.
한인 이민교회가 그분을 못 받아들였다라기보다는 그분이 적응을 못했다의 차원도 있습니다. 100% 한국에서 온 한인들만 모이는 이민교회에 중국에서 온 조선족이 한국어가 된다고, 한국어 통한다고 다니기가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죠. 백인도 영어하고 흑인도 영어합니다. 백인, 흑인 같이 영어로 예배 드리면 되지 않냐? 되죠. 그런데 현실적으로 백인들 주로 모이는 교회 백인들 가고 흑인들 주로 모이는 교회 흑인들 갑니다. 아시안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아시안이라고 해서 대만 사람, 중국인 같이 예배 잘 안 드립니다. 이 페어론에도 대만 교회 따로 있고 또 팰리세이즈 파크에 가면 중국인 교회 따로 있죠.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출생 성장으로 영어에 문제 없습니다. 그러면 영어 쓰는 백인 교회, 영어 쓰는 일본인 교회 가면 되지 않냐? 잘 안 됩니다. 주로 한인 교회나 또 영어를 쓰는 한인들이 주로 모이는 교회에 가죠. 곧 비슷한 배경 문화로 모이는 게 맞습니다. 강조점은 본문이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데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세상에서 만나는 이웃 사랑하기도 어렵고 교회에서 만나는 이웃도 사랑하기 어려워요. 곧 이웃을 사랑하라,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로 대표되는 하나님 말씀이 저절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의지적으로 결단한다고 되는 일도 아니에요. 강조점은 그 말씀을 지킬 수 있는 마음도 지혜도 실천력도 따뜻한 손과 발도 다 하나님이 주셔야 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본성은 항상 기뻐하지 않습니다. 항상 불안해하고 항상 걱정합니다. 범사에 감사하기보다는 범사에 원망하고 불평하는 본성이에요. 곧 내 의지나 결단력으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게 되지를 않습니다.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의지에도 함께 하시고 실천력에도 함께 해 주셔야 돼요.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할 힘을 하나님이 주셔야 됩니다. 새벽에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의지와 결단력과 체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내가 작정하고 내가 기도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어요. 결국 새벽 기도도 하나님이 능력 주셔야 합니다.
곧 이 아침에 내가 새벽에 나왔다는 것은 어젯밤에 내가 결심해서 나왔다는 차원을 넘어섭니다. 그 결심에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나올 수 있는 체력도 하나님이 주시고 그래 기도하며 살아야지 하는 생각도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기도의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넓히는 기도의 범위는 언제나 내 경험이나 한계의 안에 있습니다. 내 수준에서 기도합니다. 그 기도도 하나님이 도우시고 공급하시는 능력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야 기도의 폭도 넓어지고 범위도 넓어지고 깊이도 깊어지고 성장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도 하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실천도 결국에 하나님이 능력 주셔야 하게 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본문에 이웃을 사랑하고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는 말씀을 제가 묵상하며 깨달은 것은 되는 일이 아니다 입니다. 바꿔 말하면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도 하시죠. 이웃 사랑도 제대로 안 되는데 원수 사랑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강조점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동의가 된다고 해서 결단을 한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동의를 하든 결단을 하든 그 의지와 실천에도 하나님 함께 하셔야 하나님 말씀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로 하면 이웃사랑 실천합니다. 그 선한 사마리아인 결국 예수님을 말하는 겁니다. 사람은 그렇게 못합니다. 예수님 그렇게 우리를 대하셨다를 말하는 거예요. 그 사랑, 그 은혜 깨닫는 만큼 우리도 선한 사마리아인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곧 선한 사마리아인이 되십시다 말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함께 하시고 우리의 신언섭한 언행심사, 입 밖으로 떨어지는 말 한마디, 생각의 단편, 손짓 발짓까지 다 붙잡으시고 인도하셔야 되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지키는 것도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겁니다. 자녀의 삶도 마찬가지이죠. 자녀가 정신 차리고 부지런히 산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 실천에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생각과 의지에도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돼요.
그렇게 하나님이 도우시고 주관하시고 인도하시고 지혜 주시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읽는 말씀, 아는 말씀, 들은 말씀, 깨달은 말씀 실천할 수 있는 실천력도 지혜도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옵소서. 새벽에 기도하는 인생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사람들 선대하고 말씀의 가치로 대할 수 있는 힘도 지혜도 하나님 공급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능력으로 말씀도 이루게 하시고 주신 사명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이 실천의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 시간 입술을 열어 간구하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